시작해 볼까요? 그럼
네.
삼 점 이 점 삼 Culture죠?
네.
어, 오케이. This topic expresses, 여기서부터 이 주제는 표현합니다. 자, 뭘 표현할까요?
어, 이 주제는 그 어, The Agenda for Foreign Tourism in a Cultural Context.
음.
그 문화적인 context에서 외국인 관광의 아젠다를 표현합니다.
네, 외국 관광객을 위한 안건이죠. 아이 아젠다.
네. 네.
예, 이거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Culture에 관련된 거예요. 문화. 자, Seoul is, 네, 그다음요.
Seoul is a representative tourist destination of Korea. 그 서울은 한국의 여행 목적지로 목, 아, 서울은 한국의 여행 목적지의 대표입니다.
예, 대표적인 예, 여행 목적지다 이거죠.
도시입니다.
도시.
네.
네, tourist destination of Korea. The paradigm of tourist information. 여행 정보, 여행자 정보의 파라다임이 has changed. 변, 변했다. 예, 어떻게 변했나요? 뭐 때문에 변했죠? Due to
스마트폰, 그 스마트폰 때문에 변했고 그리고 tourist, 아, tra, travelers altering 아, 네.
네. Travelers altering patterns.
네, 그 여행객들의 패턴이 바뀌었습니다.
어허.
그룹에서 개인 관광으로 그 스마트폰 때문에.
아, 네. 스마트폰과 그 다음에 패턴이 바뀐 거죠.
아, 네.
Travel, 예, traveler의 altering 패턴이 바뀐 거예요. 그죠?
네.
예, 패턴 이 두 가지 때문에 관광객 정보의 파라다임이 아, 바뀌고 있다, 바뀌었다, 바뀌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림 팔이죠. 그림 팔에 대한 부분을 살짝 보도록 할게요. 자, 요게 그림 팔인데요. 어, 그림 팔의 타이틀, 이 차트의 차- 타이틀은 Necessity, 필요성입니다. Necessity of Changing Foreign Tourist Guide. 예, Foreign Tourist Guide의 변경의 필요성이라고 타이틀을 했고요. By Smartphone in Urban Tourism 됐고요. 자, 여기 확률 보니까 시간에 따른 확률을 보니까 쭈르르 급격하게 내려간 게 회색 English네요.
네.
아, 영어. 영어에 대한 부분들은 확 내려갔네요. 이 스마트폰에 그 번역기 같은 게 있으니까 영어에 대한 고민이 많이 없어졌나 봐요.
네.
예, 그 다음에 녹색이 foreign tourism.
네, 그 다음에 급격하게 올라간 빨간색 혹은 파란색, 파란색부터 보면은 City Tour Bus. 아, 요게 이제 쭉 올라가는군요. 서울 City Tour Bus. 그 다음에 빨간색이 스마트폰. 아, 그 다음에 노란색 부분이 애플리케이션 이렇게 아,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변화에 대한 아, 부분을 이야기를 했고 그거에 대한 부분이 스마트폰에 아, 밀접한 관계가 있다라는 것을 요 트렌드를 보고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본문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본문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의 그 example이잖아요. 이천십일 년 케이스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More and more foreigners, 점점 더, 점점 더 외국인들은 are coming to Seoul, 서울로 오고 있다. Therefore, 그래서 I propose a package, 패키지를 제안합니다. To organize 할 수 있는 패키지, the Seoul Experience Program. 그렇죠? For foreigners entering Gimpo International Airport in cooperation with travel agencies. 됐죠? 자, travel agency와 협력해서 이런 이런 프로그램들을 organizing 할 수 있는 organizing 할 수 있는 패키지 하나를 프로포즈 제안합니다. 이런 이천십일 년도에 complaint 중에 하나가 이런 게 있었네요. 아, 프로포즈 합니다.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continue 해서 점점점점점 이렇게 되어 있고, 아, 그 바로 위에 안 했군요. 코스 원 해가지고, 아, Seoul Tourism Course using City, 아, Seoul City Bus. 그래서 서울 City Bus를 사용하는 아, 서울 관광 코스 해서 코스 원, 뭐 지금 보니까 continue 해가지고 코스 원, 코스 투, 코스 쓰리 뭐 이런 식으로 무슨 서울을 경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 그 코스를 이렇게 제안을 한 것 같아요. 그걸 하나의 패키지로.
네.
그죠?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우, 이천십일 년에 어, 이렇게 제안을 하는 그런 complaint example이 있었습니다. 이 complaint라고 표현을 했지만 이게 꼭 불평 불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프로포즈에 해당되는 그런 제안 이런 것들도 다 이런 식으로 어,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됐죠?
네.
네, 이렇게 해서 그 어떤 부분이 하나 됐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보면은 그 밑에 거요. At the cultural level, 문화적인 어떤 수준에 있어서, 어떤 문화적인 단계에 있어서 어떤 걸까요? This topic shows Citizens complaint about cultural properties and history 이렇게 됐습니다. 이 지금 나오는 토픽은 시민들의 complaint, cultural property와 history. property는 이제 그, 아, 뭐, 그,
자, 자산 이런 뜻.
그렇죠. 예, 여기서는 속성이 아니라 자산.
네.
그러니까 뭐 건축물이라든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죠?
네.
예, 그런 것들을 얘기하고 history 역사 이런 거에 대한 시민들의 어떤 의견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데요. 자, cultural property라고 얘기한 게 뭐다라고 이게 조금 더 부연 설명하고 있습니다. is 다음이 뭐죠?
네. Cultural property는 어, is an important means of showing the history of the country.
음흠.
그, 그 한 나라의 역사를 보여주는 중요한 의미입니다.
중요한 의미 혹은 중요한 수단 뭐 어, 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means 에, mean 하면은 의미 이런 뜻인데 s 붙이면 수단이란 뜻으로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네.
important means. 에, 근데 이게 왜냐하면 이 앞에 그 부정관사 a가 붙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의 중요한 사실은 의미들이 아니라 이게 에, 수단 뭐 이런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단수로 표현했거든요. 자, 그 다음에 and 광화문 했습니다. 광화문. 광화문 뭐죠? 자,
광화문은 important implications in Seoul tourism.
음,
제가 여기서 implication이 함축이라는 뜻인 줄 알았는데 그런 뜻이면 좀 해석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찾아보니까 포함이라는 뜻도 있어서 <clears throat> 여기서는 광화문은 서울 야- 관광에서 중요한 포함 요소 중, 아, 포함 요소입니다.
음, 음.
이렇게 저는 해석했어요.
아, 포함 요소요?
네,
아, 포함한다, 다. 그러니까 뭐 그런 것 같아. 광화문이 한 어, 굉장히 중요한 하나를 다 그, 그 뭐 이렇게 합쳐놓은 거, 완전히 내포된 거, implication.
네,
뭐 그렇게 그 정확하게 우리가 이거를 뭐 번역하는 건 아니니까요. 그죠?
네,
의미 전달이 명쾌하게만 되면 되기 때문에 이 광화문은 하나의 이 굉장히 중요한 서울의 관광의 핵심 요소, 그다음 내포된 모든 것이 이렇게 축적된 그런 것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
In this context, 여기에서는 it is necessary to reinforce, 아, reinforce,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뭘 강화할 필요가 있다고 얘기하죠?
어, the image of Korean cultural asset by, 아, asset, 그, 한국의 문화적 자산 이미지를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By emphasizing the need to improve the 광화문 area. 그 광화문 일대를 이렇게 향상시켜서 아, 향상시킬 필요가 있다.
음흠. 예, 향상시킬 필요성을 강조하면서 예, 그렇게 할 필요가 있다라고 어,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네.
그림 아, 구 번에 대한 부분을 먼저 살펴본 다음에 예, 가도록 할게요. 자, 그림 구 요거죠. 예.
네.
자, 그림 그림 구는 타이틀 보니까 Increasing Complaint Related to the Preservation of Korean Cultural Assets. 그래서 한국 문화 자산의 preservation 하면 보존이죠. 보존에 관련된 어떤 불만사항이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렇죠? 자, 증가되는 게 딱 보니까 눈에 보이는 게 파란색. 그래서 cultural asset에 관련된 이슈의 변화가 변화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주황색이 history, 그 다음에 아, 이 노란색, 아, 아, 노란색 그죠? 그게 이제 빌딩에 관련된 거고, 그냥 녹색 부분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광화문, 아, 광화문.
네.
아, 그 다음에 museum. 그다음 회색 부분은 쭉 깔려 있네요. Museum. 그 다음에 이미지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여기서의 광화문의 키워드가 굉장히 많이 가 있고, 빌딩, 광화문, museum 다 이게 이 asset 혹은 properties에 관련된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타이틀을 받고 내용적인 것은 어, 한번 볼까요? 내용적인 것도 이게 이천이십일 년도, 그죠? 아, 이천십일 년도가 되겠습니다.
네.
십일 년도. 자, 광화문 in Seoul has many cultural assets이라고 얘기를 했고, including 뭘 포함하냐면요. 덕수궁, 그죠?
덕수궁, 네.
덕수궁 Palace, 그다음에 경복궁 Palace, 창경궁 Palace, and 아, 이거 뭐죠? 경회루, 아니 뭐죠?
경희궁, 경희궁, 네.
경희궁, 경희궁 맞죠?
네.
경희궁 Palace. 이렇게 영어로 써 있으니까 잘 모르 잘 모르겠어요. 그죠?
네.
어, 기네요. 일단은. 네. 경복궁, 그다음에 창경궁,
참, 네.
예, 경희궁, 경희궁, 경희궁은 못 가본 것 같은데요. 덕수궁. 네, 일단 됐고요.
네.
자, why don't you 뭐 하는 게 어때? Why don't you make a new tour uh, of these old places? 이런 옛날 아, 그 places,
네.
아, palaces, palaces 죠.
고궁, 네.
예, 고궁, 고궁이죠. Old palaces의 new tour 할 게 어떠니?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네네.
예, why don't you make a new tour of these old palaces? 예, 하는 게 어떠니? 아, 이게 지금 어, 케이스죠. 지금 케이스.
네.
음, 어떠니? 라고 물어봤고요. If you run uh, a wagon, 이거는 이게 그 어,
맞죠?
어, 마차죠. <laughs> Wagon.
네네.
마차를 탄다면, 그리고 many foreign- foreigners can go to various palaces around 광, 광화문, 에, 광화문 주위에 여러 가지 palaces로 어, 많은 어, 광, 어, 외국인들이 갈 수 있다면 있다면 if예요.
네.
요게 It should be a good tourist product.
네.
아주 좋은, 그것은 좋은 아, tourist product가 될 수 있어. 뭐 이런 겁니다. 그죠?
네.
되어야만 해 라고 지금 썼는데요. 자, 이런 complaint가 이천십일 년도에 있었고 결국 이런 것 때문에 그 cultural asset이라고 하는 어, 관광 자산, 에, properties가 이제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old palaces들이 상당히 많고 그 중심에 있는 것은 결국은 광화문이고 이 광화문 중심으로 굉장히 어, 이 관광객들이 이렇게 wagon 타고 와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이렇게 하는 거 어떨까, 하나의 프로포즈가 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요 정도 하고 또 세 번째 토픽 볼게요. This topic talks about Korean wave. 아, Korean wave. 그다음 and branding. Branding에 관련된 겁니다. At the cultural level. 자, 이게 웨이브, 한국 웨이브, 이게 한류죠?
네네.
Korean wave, 그다음에 branding. 자, the Korean wave has spread to 어디로 막 펼쳐지고 있나요? 확장되고 있나요?
어, various country 그 다양한 국가로 펼쳐지고 있고 through K-pop and tourist 그 K-pop과 tourist를 통해서 펴- 이렇게 퍼지고 있는데 그 tourist는 who are visiting Korea are wearing Korean traditional clothes called 한복.
음흠. 음,
그 한국을 방문한 tourist들은 코리, 그 한국 전통 옷인 한복을 입었습니다.
음,
To increase their satisfaction, 그 그들의 만족을 올리기 위- 위해서.
음.
네.
네. 어, 지금 요 문장은 and로 그냥 이어져 있는 것 같아요. 지금 and로 두 개의 그 단문 단문이 이렇게 복합문으로 이어져 있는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and 중심으로 하나의 그냥 문장 케이팝을 통해서 다양한 country로 에, 한류가 이렇게 어, 나가고 있고, 그죠?
네,
그 다음에 한국을 방문하는 tourist들은 아, 한복, 그죠? 한복이라는 전통적인 의복을 막 입고 있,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satisfaction을 막 만족, 만족감을 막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라고 그냥 이 두 문장이 단문과 단문이 그냥 그대로 어, 이렇게 이어져 있는 and가, 그죠? 그래서 이걸 문법적으로 얘기하면 등위 접속사죠.
네,
등위 접속사.
네.
자, 이렇게 돼 있고요. Therefore, 그래서 그래서 결국 citizens는 proposing, proposing 뭘 제안하고 있습니까?
The need for more specific tourism product.
음흠.
그 관광 상품, 아, 좀 더 특별한 관광 상품의 필요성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In order to inform the world about the pro, 아, positive image of Korea.
음,
그, 이거 하기 위해서, 알리기 위해서 세상에 어, 한국의 긍정적인 이미지를 알리기 위해.
음, 음, 알리기 위해 아, 더 specific한, more specific한 tourism product를 아, 에 대한 필요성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때 막 이런 걸 제안을 했나 봅니다. 그래서 이천구 년 케이스를 예, 보도록 하는데 그거 보기 전에 그림 십이 있네요.
네,
예, 그림 십은 어떤 내용인지 아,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어, complaint about the rise of Korean wave values and the need for specific branding 이라고 타이틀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한류의 가치가 막 이렇게 rise 아, 올라가고 있고요. The need for specific branding, 특별한 브랜딩의 필요성을 이렇게 얘기한 그런 complaint들을 보면 어, 녹색으로 쭉 내려간 게 world고요. 그 다음에 이 디자인도 내려가네요. 디자인 내려가고 회색 부분이 foreigner, 그 다음에 파란색 올라간 것들만 보면 파란색의 한복, 그 다음에 Korean wave, 그 다음에 브랜드 이렇게 올라간 거 중심으로 내려간 거는 이제 이미 외국인과 뭐 world 이런 거보다는 한류, 한국, 우리나라 중심의 어떤 그런 것들이 더 올라가는 그런 형태가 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요거에 대한 example들은 어, 실제로 어떻게 표현이 돼 있냐면요.
자, 이천구 년 케이스죠. 이천구 년 케이스를 보면은 자, 한복 이거죠.
네.
한복 is a culture. 자, 문화입니다. 한복은 문화입니다. 아예 culture 옷이 아니에요. 지금 문화입니다. In in which 그 문화 속에서 our spirit 어, permeate 아, 정신이 막 깃들, 깃들어져 있는 문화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죠?
네.
에, 한복을 그냥 옷이 아니다. 이건 완전 a culture라고 그냥 얘기했습니다. How much 얼마나 많이 would you 너 할 거냐? Like to see 볼 수, 보고 싶어 할 거냐? 얼마나 많이 to see 보고 싶어 할 거냐? Foreigners 어떤 foreigner wearing 한복, 한복을 입고 있는 외국인들을 얼마나 너 볼 수 있을 것 같냐? 보고 싶어 할 거냐? 어, 보- 어, 이렇게 표현하면 될까요? 지금? How much would you like to see? Would you, would you like to see? 이거 하면은 뭐 뭐 보고 싶냐? 얼마나 많이 보고 싶냐? 한국의 그 한복을 입은 foreigner들을 어, I think 나는 생각합니다. It is a way 어떤 방법입니다. Not only but also to promote a tourism culture product를 promote 하는 방법뿐만 아니라 uh, but also to protect our culture and promote Seoul 점점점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우리 문화를 보호하는 방법. 아, 그래서 우리 tourist culture product을 장려하는 막 촉진시키는 거와 그다음에 뭐 prote, 뭐 protect 아, 문화를 이렇게 보호하는 그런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의 길이 방법을 아, 생각을 합니다. 이런 얘기죠, 지금. 점점점 그 뒤에 조금 더 이야기가 부연 설명이 되어 있는데 이제 한복을 입은 관광객들 너 얼마나 어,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음, 강조적으로 쓴 것 같아요.
네.
한복을 입은 어, 외국인들 보면 얼마나 좋냐, 어? 뭐 이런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한복이 굉장히 하나의 어, 우리의 정신을 어, 담고 있는 하나의 culture다 이렇게 얘기했고, 어, 그 다음에 그런 것들 그것이 바로 어, tourism culture product을 촉진시킨 뿐만 아니라 또 예방도 하고 보호도 하고 어, 이렇게 그 아끼는 그런 방법이라고 나는 생각한다 아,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 이게 그 complaint 중에 하나를 뽑아서 어, 썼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가 지금 삼 장에 대한 그 result에 해당되는 부분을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result를 보면은 이제 좀 길 수도 있지만 사회과학에서 어, 데이터를 통해 가지고 얻은 분석 결과를 어, 이렇게 표와 그림과 차트를 통하고 그 다음에 하나의 case study, 예, 케이스들을 다 놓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크게 세 가지에 대한 것을 얘기했어요. 주제는, 토픽은. 그래서 첫 번째가 트래픽, 두 번째가 environment, 그죠?
네.
세 번째가 tourist, 그죠?
아, 세 번째가 culture.
아, 그죠. <laughs> culture죠.
네.
Culture. 더 큰 거. 그래서 트래픽, 아, environment, culture 이렇게 세 가지를 넣고 각각 주제에 대해서 이슈가 세 가지씩 또, 그죠?
네.
이슈 세 가지씩 넣어서 어, 그럼 결국은 이제 어, 한 삼, 삼, 구, 아홉 가지에 대한 부분들을 어, 이렇게 charting을 해서 이렇게 또 근거를 좀 보여주고 case study도 보여주고 그다음에 이 저자들이 생각하는 의견도 조금씩 놓고 아주 디테일하게 놓지는 않았어요. 근데 의견은 짤막하게 짤막하게 한 줄씩 한 문장씩 이렇게 집어넣은 그런 형태입니다. 자, 요 정도로 보고요. 그 다음에 뒤에 또 이 conclusion 하고요. 예, 그 다음에 discussion이 있잖아요.
네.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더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그 뒤쪽에 conclusion하고 discussion이 저자들의 의견들이 좀 더 압축되고 집약돼서 얘기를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